안녕하세요, 역사백과입니다. 오늘 알아볼 인물은 여포를 도와 조조를 공격하려다 부하에게 살해된 장양입니다. 장양의 출생 시기는 구체적으로 전해지지 않고 있으며 서기 백구십팔 년 사망했습니다. 자는 치숙입니다. 백구십 년 반동탁 연합군에 참여했으며 맹주 원소와 한회에서 연합했습니다. 백구십이 년 원소를 배신하고 동탁에게 붙어 건해장군 및 한해태수에 임명됐습니다. 백구십삼 년 원소 휘하에 있다가 도망친 여포를 받아들였습니다. 백구십오 년 장안을 탈출해 하동에 이른 헌제를 영접해 안국장군에 임명됐습니다. 이듬해 헌제를 낙양에 모신 뒤 대사마에 올랐습니다. 백구십팔 년 조조가 여포 토벌에 나서자 여포를 도와 조조의 배후를 공격하려고 했지만 부하인 양추에게 살해됐습니다.